예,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그렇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미지수 구하는 거 거듭제곱근에서 아주 중요하니까 여기도 문항수도 많이 수록되어 있잖아. 그만큼 열납봉 따위 중요하다는 거예요. A는 3의 실수인 다섯제곱근이래. 그렇지? A는 3의 다섯제곱근이래. A는 3의 다섯제곱근. 그럼 본능적으로 A는 지수꼴로 나타내야지 3의 5분의 1승이 되겠죠. 이렇게 5분의 1승, 5분의 1승. 됐니? 두 번째, B는 3의 양의 여섯제곱근이래. 그렇지? 3의 양의 여섯제곱근. B는 3의 양의 여섯제곱근. 그럼 B는 어떻게 돼, 우리 친구들? 3의 6분의 1승이 되겠다. 이렇게 본능적으로, 어떻게? 본능적으로 가야 돼. 본능적으로. 연락뽕 따위 연습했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문장이 돼 있으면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서 하는 거. 연락뽕 따위 했죠? 그때 문제는 무엇이냐면 8제곱근 a 곱하기 b의 제곱의 n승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그렇지? 자연수가 되는 두 자리 자연수 n의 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 어이구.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먼저 이놈을 지수화 시켜야 되겠지. 그럼 a에, 그렇지? 8분의 n승이죠. 그렇죠? 8분의 n승 곱하기 b에 8분의 2승인데 4분의 1. 그렇지? 그럼 4분의 n승이네. 근데 a가 뭐라고 했어? 3의 5분의 1승이야. 3의 5분의 1승에 8분의 n승 곱하기 b가 뭐라고 했니? 우리 사장님들 3의 6분의 1에 4분의 n승이죠. 그러면 지수법칙에 의해서 3의 5, 8에 40, 40분의 n승 곱하기 3의 6, 4, 24, 24분의 n승이야. 사장님들 여기가 밑이 같죠? 우리 친구들 밑이 같다 쓰는 곱은 지수끼리 합이지. 그러면 3에 40과 24의 최소 공배수 얼마지? 아, 안 보인대. 그러면 4로 나누면 10, 6, 3, 2로 나누면 5, 3. 그럼 8, 5, 40, 120이네. 120분의, 오케이. 120, 3을 곱하니까 3n. 이건 120이니까 5를 곱해야 되지, 우리 친구들. 5n. 그러면 3n 더하기 5n이니까 8n이 되네. 8n. 그럼 또 약분해야 되겠다. 어우, 이게 지저분하니? 그러면 8로 나눠지니까, 그렇지, 15분의 n승이 되겠다. 이놈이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이 n이 어떻게 해야 돼? 이놈이 자연수가 돼야 돼. 그래야 이 값이 자연수가 되잖아. 그럼 이 n은 뭐야? 그렇지. n은 15의 배수가 되겠다.
그래서 15, 30 이렇게 나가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두 자리 자연수 n의 값의 최대값. 최대값 얼마지? 150, 108, 195가 되겠다. 최대값은 195. 15의 배수 중에서 두 자리 자연수야? 쏘리. <laughs> 왜 그러니? 그러면 90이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최소값. 최소값은 15가 되겠죠. 최소 공배수 15. 아니, 최소 공배수가 아니라 15의 배수니까. 그럼 둘이 더하니까 얼마니 우리 친구들? 105가 되겠습니다. 그 답은 4번.